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 그리고 영상 예배에 임하는 우리 낙원의 온 성도들 가정 가정 위에 언제나 임마누엘로 함께 해주시기를 내가 축복합니다. 아, 한번 따라섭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나 최병현 목사에게 복이라. 하나님은 가까이 하는 자에게 가까이 해주시고 찾는 자에게 만나 주시고 전심으로 주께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아멘. 나 최병현 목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처해지는 삶이 너무 힘들고 또 피곤하고 또 짜증나고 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실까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그 다른 번역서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공동 번역이나 그 새 번역 그 성경을 보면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주께서 내 슬픔의 노래를 기쁨의 춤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나에게서 슬픔의 상복을 벗기시고 기쁨의 나들이 옷으로 갈아입히셨기에 내 영혼이 잠잠할 수 없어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 다른 번역서에 보면은 나의 통곡하는 슬픔을 춤으로 바꾸어 주시고 베옷을 벗기시고 잔치 옷으로 갈아입히셨나이다 라고 그렇게 번역되고 있습니다. 옛 속담에 이 쌍가마 속에도 걱정, 근심, 눈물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쌍가마. 아, 생각할 때에 아, 신랑 신부지요. 신랑 신부 가장 기쁜 날 아닙니까? 그리고 쌍가마 하면은 이 고관 대작들이 타던 그런 이제 쌍가마, 아주 으리으리한, 너무나도 평안하게 보이고 부러움의 대상이 되어졌던 그러한 그 속에도 슬픔과 아픔이, 눈물이 있다는 얘기죠.
아, 예를 들면은 이 코미디 황제라고 일컬어졌던 이주일 씨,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천이 년 팔월 그가 육십일 세의 나이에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웃음을 제공한 인물이죠. 그리고 나중에는 이 구리시 지역구에서 국회의원까지 했던 그러한 분입니다. 그런데 실제의 그의 삶을 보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습니다만은 실제 그의 삶은 어 이제 그 기록에 보면은 어 이 이주일 씨가 육 대 독자라고 했고 그 아들이 칠 대 독자였다고 그렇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 아들이 천구백구십일 년도 미국에서 어 유학하는 가운데 교통사고로 이제 죽었습니다. 십 년 먼저 죽게 된 것이죠. 그 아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실제의 그의 삶에 그 마음에는 슬픔과 눈물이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배경 알고 있는 그대로 비탄에 젖어 있는 그런 고통 가운데 부르짖었던 다윗의 기도요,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죠. 다윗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를 언제나 염두에 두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그때 당시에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때 응답하셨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이고, 그때 함께 했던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응답받을 때에 슬픔이 변하여 라고는, 이 슬픔이라고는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은 미스페드라고는 말로 나타나고, 이 미스페드라고는 그 단어의 뜻은 머리를 쥐어 뜯으며 가슴을 치며 통곡한다라고는 그 의미가 바로 미스페드라고는 그런 단어의 의미입니다. 그때 다윗의 상황이 머리를 쥐어 뜯으며 가슴을 치며 통곡했던 그 아픔, 그 후에 그 눈물이 그때 당시에 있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이 슬픔이라고 하는 것은 절망의 절정이죠. 또 춤이라고 하는 것은 기쁨의 절정이죠. 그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응답으로 나타나기를 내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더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으로 번역됩니다. 쓰라림이 기쁨으로 바뀌고 초상날이 축제일로 바뀌었다, 잔칫날로 바뀌었다라고 그렇게 번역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에스더 하면은 우리가 그때 상황을 잘 알게 되어지죠.
모든 유다 백성들이 죽게 되어졌을 때에 목숨을 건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감으로 인원해서 그 유다 백성을 구원하게 됐을 때에 그때의 상황이 쓰라림이 기쁨으로 바뀌어지고 초상날이 잔치날로 축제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누가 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하셨다는 얘기죠. 그렇게 바꿀 수 있는 하나님, 쓰라림을 기쁨으로 바꿀 수 있는 하나님, 초상날을 축제일로 잔치날로 바꿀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찬송드리듯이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두려움이 기, 기도가 되어지고 한숨이 노래가 되어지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의 역사, 치료의 역사, 변화의 역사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위에, 여러분의 삶의 모든 구체적인 현장 위에 그대로 나타날 수 있기를 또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얻을 수 있는 진리는 언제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면은 모든 기적의 역사를 보면은 극한 고난과 슬픔, 그리고 아픔과 굶주림, 그 위기 속에서 이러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위기는 우리에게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축복이 되어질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은 너무나도 배고픈 상황 가운데서, 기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주님이 요구하지 않습니까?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가 여자와 어린아이를 제외한 그러한 오천 명이 먹는, 적어도 만 오천에서 한 이만여 명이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기적의 역사가 언제 일어납니까? 바로 아주 급한 상황, 너무나도 힘든 그런 상황 가운데에 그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죠. 질병이어의 기적의 역사도 마찬가지죠. 기진할까 하노라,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할 때에 그러한 굶주림 속에서도 주님의 요구에 화답될 때에, 주의 요구에 화답될 때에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날 때를 보면은 주님이 원할 때에 화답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할 때에 화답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화답하지 않거든요. 만약에 그 어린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내어놓지 않았더라면 그 기적이 일어날까요? 그때 상황이 그렇게 내어놓을 수 있는 상황입니까? 아니거든요.
우리 교육자 중에 한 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그 기도를 드리는데 마음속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보배합부터 깨트려라 라고는 그러한 마음의 음성이 들렸다고 그래요. 우리는 다른 사람이 깨트리기를 원하지 내가 깨트리기를 원치 않거든요. 이게 우리 인간이거든요. 이 오스트리아의 세계적인 정신분석학의 최고 거봉이 바로 프로이드거든요. 이 프로이드의 그 기록을 보면은 모든 인간은 위선으로 꽉 차 있다는 거예요. 그 위선이 다 거쳐지면은 남는 것은 식욕과 성욕과 탐욕, 이 세 가지 위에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삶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못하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화답할 때 마치 이 펌프의 마중물과 같이, 마중물, 여러분 마중물이 뭡니까? 그 마중물을 부어야 그 땅속에서 생수를 끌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마중물을 마셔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으로 그냥 끝나버리고 마는 겁니다. 창세기 십팔 장 보면은 아브라함의 천사 대접이 나타나게 되어지죠. 그때의 상황을 보면은 오정쯤 가장 더울 때에, 오침 시간대에, 그때는 다 잠을 잤거든요. 오침을 했거든요. 잠을 잤는데 그때 상황에서 손님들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그 이제 그 한 얘기를 보면은 저들을 영접하면서 한 말이 마음을 쾌활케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그리고 어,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에서 쉬시고 피곤을 푸신 후에 가십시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눈에 비친 그 세 사람은 굉장히 피곤해 보였다는 얘기죠. 힘들어 보였다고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오침 시간에 자기가 편히 쉴 수 있는 그 시간을 마다하고 그들을 영접한 것이죠. 그들을 영접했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마 그들 입장에서 생각했을 거예요. 그들 입장에서 생각했을 했기 때문에 자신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그들 입장에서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을 영접했겠죠. 그리고 쉬어서 가라고, 피곤을 좀 풀고 가라고, 그리고 온 마음과 정성으로 대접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의 가정에 웃음, 바로 이삭을 탄생시키는 그 역사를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은 거부 반응을 보여요. 이 하나님의 말씀도 내 마음에 맞지 않을 때는 그 말씀에 대한 거부 반응을 보입니다. 저도 거부 반응을 보이는 것이 이 병원에 대해서는 굉장히 거부 반응을 저도 보여요. 왜냐하면 병원 가면은 거의 다 주사를 맞거든요. 이 주사 맞으면 제게 혈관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죽어도 보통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는 이 혈관을 찾아서 이렇게 찔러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그렇게 부담이 되니까 이 병원보다는 한의를 찾게, 한의는 주사를 안 놓거든요. 그래서 한의를 찾게 되는 거예요. 그 주사 맞는 그렇게 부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예 병원에 가게 되면은 제일 주사 잘 놓는 분 좀 이렇게 좀 오게 해가지고서 주사 좀 놓게 해달라. 그러면 이제 그 수간호사들 있죠. 또 아니면은 이 소아과 간호사들 있죠. 이 소아과 간호사들은 이 아주 그 어린아기 주사 놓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그러니까 소아과 간호사나 수간호사는 한 번에 아프지도 않게 딱딱 놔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두 번, 세 번 막 그렇게 찔러대는 거예요. 그것이 부담이 되는 거예요. 전에는 서울대병원 같은 데 보면은 의사가 주사를 놨는데 지금은 그것이 거부 반응이 일어나니까 전문, 이 주사만 전문으로 놓는 그런 간호사들이 따로 또 있더라고요. 정확하게 그들은 이제 아프지도 않게 한 번에 딱딱 이제 그 주사를 놓는 것을 제가 체험해 봤습니다. 여러분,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까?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처해지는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함께하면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려움은 결국 나에게 춤이 되는 거예요. 결국 나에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웃음이 되는 거예요. 감사가 되는 거예요. 그 누에 고치를 보면은 나중에 번데기가 이제 그, 어, 살아나면서 이 고치를 이제 뚫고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하도 힘들어 보여서 옆에서 고치를 이렇게 저, 저 찢어주던지 아니면 가위로 이렇게 커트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그 이제 그 나비가 좀 힘들지 않고 기어 나오죠. 그 나비는 다 죽어요. 그런데 제 힘으로 그렇게 힘쓰고 애쓰고 몸부림치면서 날개에 힘을 기른 그 나비는 안 죽거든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을까요? 결국은 누구를 위함일까요? 결국은 다 우리를 위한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사랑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가까이 하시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우리에게 응답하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전에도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이사야 육십오 장 일 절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은 나는 응답할 준비를 하고 있었으나 아무도 내게 요청하지 않았다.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하실 모든 준비를 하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요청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만나주려고 준비하고 있었지만 아무도 나를 찾지 아니하였다. 내 이름을 부르지 않던 나라에게 나 여기 있다라고 그렇게 내가 말했다. 제멋대로 가며 악한 길로 가는 반역하는 저 백성을 맞이하려고 내가 종일 팔을 벌리고 있었다. 늘 나를 분노케 하던 백성들이다. 나를 분노케 하던 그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종일 하나님이 팔을 벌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들이 돌아오지 않았다는 얘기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은혜죠. 얼마든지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우리를 구원하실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상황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나를 끌어내셔서라고는 그런 단어가 나옵니다. 이 하나님이 나를 끌어내셨다고는 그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은 깊은 우물에서 끌어내셨다라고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이 마치 깊은 우물에 빠진 것과 같이 아무 희망이 없는 그러한 곤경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은 거기에서 끌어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후일 고백하기를 하나님의 노염은 잠깐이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는 평생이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참 뻔뻔합니다. 그러한 모든 어려움과 아픔과 슬픔의 원인은 바로 다윗의 범죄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범죄한 다윗을 그렇게 끌어내기를 원하시고 잠깐의 진노 속에서도 결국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원한 평화로 그 은총이 평생이로다라고 고백한 것 같이 그렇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영광 올려드립니다. 어쨌든 우리는 분명한 사실은 우리 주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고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최고의 희망입니다. 최고의 감사입니다. 최고의 기쁨입니다. 최고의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밤중에 부르는 노래가 나타나죠. 바울과 실라가 억울하게 온 매로, 온몸이 매로 피투성이가 되어지는, 그리고 감옥에, 깊은 감옥에 갇혀서 쇠사슬에 매어지고, 그리고 옥문이, 철문이 닫혀지는 모든 희망이 사라진 그런 상황. 그때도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감사할 때에, 찬양이 울려 퍼질 때에 모든 쇠사슬이 풀어지고 닫혔던 옥문이 열려지는 지진이 일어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이 바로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바라보며, 믿음 없는 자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어져서 내 생각 내 뜻에 사로잡히지 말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에 사로잡힌 바 되어져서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 일컬음 얻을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의 유종의 미를 우리가 거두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에 적용시킬 수가 있을까요? 그는 두말할 필요도 없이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할 때에 그때에 화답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할 때에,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에 처해진 상황 보지 말고 그 감동을 믿음으로 움직여 나가는 거예요. 그때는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상상을 초월한, 인간의 모든 이성을 초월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 모든 이론을 질그릇같이 깨어 부순다고 했지 않습니까? 모든 이론을 깨트린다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이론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트려 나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현주소요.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감동 주실 때 하나님의 지혜거든요. 그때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감동이 와도 뭐 차차 하지, 또 천천히 여유가 되는 대로라고 그렇게 자꾸 핑계를 대거든요. 천로 역정에 보면은 마귀 가운데서 가장 무서운 마귀가 차차 마귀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차차 마귀, 천천히 하지, 차차 하지, 시간 되는 대로 하지, 여유가 되면 하지. 이 차차 마귀가 결국은 우리를 멸망시킨다고 하는 그런 예를 이제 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죽은 믿음은 악취를 풍기게 되는 거예요.
죽은 믿음이 아닌 살아있는 믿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고 했지요. 그 살아있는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을 시키십시오. 적용을 시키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그 약속이 바로 나에게 열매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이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온 낙원의 성도들, 그리고 영상 예배에 임하는 우리 온 성도들 가정 가정 위에 그대로 언제나 임하여 주기를 내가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우리들의 아버지, 주께서 내 슬픔의 노래를 기쁨의 춤으로 바꿔주신다고 약속하셨죠. 슬픔의 상복을 벗기시고 나들이 옷으로 갈아입혀주신다고 약속하셨죠. 나의 통곡하는 슬픔을 춤으로 바꿔주신다고 하셨죠. 베옷을 벗기고 잔치옷으로 갈아입히신다고 약속하셨죠. 영원히 변치 않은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열매로 나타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 없는 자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 되어지는 우리를 만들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으로 그렇게 되기를 명령하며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